안녕하세요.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. 오늘은 정월대보름 신영리달집태우기 행사 현장입니다. 한 해의 액운을 태우고 소원을 기원하는 이곳에는 많은 시민들이 모였는데요. 행사에 앞서서 시민들이 직접 작성한 소원지를 볏짚 사이사이에 정성스럽게 묶어주었는데요. 이제 이 소원지를 한데 모아서 달집 위로 올리는 과정이 시작됩니다. 소망이 가득 담긴 소원지 하늘 높이 올라서 힘차게 불타오를 그 순간을 함께 지켜보시죠.
소원지. 저도 좀 소원지 써가지고 저기다 지금 매달아 놨습니다.
기다려, 조금 있다가 안아줄게. 아, 지금부터 안 하면 아빠가 너무 힘들어. 좀 이따 안아줄게. 조금 있다가 안아준다고.
정월 대보름 어, 볏짚 저렇게 그 새끼줄에다 꼬였어요. 그래서 다 한 해의 소망을 적어서 이제 같이 이제 불에다 태울 것입니다.
저렇게, 저렇게 오,
어, 중요한 건데 뭐 나 놓쳤어.
오, 오, 어, 오, 오, 아, 소, 아, 소원이 저 위에서 올라가는구나.
소원 썼어요?
아, 어?
뭐라고?
마음속으로 썼어요.
아, 저기다.
이렇게 모두의 소망을 담은 소원지가 달집 위로 올려졌습니다. 이제 곧 불꽃이 타오르며 우리의 간절한 기원이 하늘로 전해질 텐데요. 정월 대보름의 뜨거운 불길 속에서 나쁜 기운은 사라지고 새해에는 행운과 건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며 지금까지 신영리달집태우기 행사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